뭐라고 해야 되지? 스노우인가?
Snow, snow.
어, 됐다. 근데 연막 어차피 그다지 쓸데없는데 상대 시야 가리는 거 빼고는. 다 똑같구나?
뭐 혹시 연막, 스노우, 박격포?
쏘세요!
오케이.
예, 예.
야, 이거 미쳤다 이거. 칼 안 되죠? 올 연막, 연막, 스노우.
예, 칼 안 돼요. 네, 박격포만.
연막, 스노우, 박격포.
아, 저 그래요. 저 사람 좀 옮겨주세요.
어디로? 아, 잠시만요. 그 K, 케이제이에스님 알파로 옮길게요.
어, 뭐야, 나 왜 죽었어. 아.
아, 잠시 실수, 실수, 잘못 옮김.
그, 수, 수, 순간.
어, 어, 이거 뭐야, 예, 예, 예.
아, 이거 이상하게 써지는데.
케이제이.
박격포, 박격포 붙어있으면 쏠 수가 없을 텐데.
네. 어, 이거 노는 건데, 이 정도면.
<laughs> 어, 박격포 피하기.
어, 이거? 잠시만, 어? 박격포 피하기? 옛날에 해봤는데 재밌던데.
어,
잘 가요. 아, 지금 저, 저, 저 헬기 밑에 들어가는 거 뭐야, 치사하게.
네. 네?
아, 헬기 아래 들어가는 거 없기로 합시다.
아, 아, 나 죽었어.
아!
와.
<laughs>
아!
와.
전부 다 자기 박격포 앞에 붙어있죠.
와, 내가 두 명 죽였어.
와.
아, 붙어 있어야 돼요?
미쳤다. <laughs>
아니,
아, 붙어.
아니, 아니.
박격포 앞에 붙어있어야 죽일 수 있잖아요.
아,
그,
아니, 아니.
피해야죠, 그니까 알아서.
하면은 죽여달 죽여달라고
그건 알아서 피해야죠. 박격포, 박격포 아무데나 설치해놓고.
<laughs>
근데 솔직히 박격포는 탄약박스 필요 없는데.
아, 뭐야!
아, 왜, 왜 자꾸 오는 거야?
나오, 나오자마자 바로 죽었어.
아니, 미니맵 이상하네.
난 박격포를 설치해놓고 내 캐릭터는 연막 속에 숨는다. 이것이 바로 창조경제.
어, 안녕하세요.
연막탄 속으로 던져요.
어씨. <laughs>
<laughs>
미니맵 이상한데? 좀 탓이죠?
아, 이 미니맵 이상하게 돌아요.
아싸, 잡았다! 예!
아, 미니맵 너무 이상해요.
오, 또 잡았어! 예!
어, 저걸 안 죽네?
그거 박격포가 수평이 안 맞으면은 그렇게 미니맵 이상하게 돌아요.
와, 저, 나 딸핀데.
수평 맞춰야 돼.
그렇군.
아, 더블 킬. 게이득.
아니, 더블 킬이라니.
연막 관계 사라진다.
아, 저 실수로 조명탄 던졌어요.
연막탄을 가지고 오신 게,
연막 사용 가능입니다. 연막 사용 가능.
네, 연막, 연막 사용입니다. 하필 제 앞에다 깔았어, 그거부터. 아, 박격포 차는데 너무 오래 걸려. 도망다녀야겠다.
어!
오, 내 앞에 박격포 떨어졌어. 후. 어, 안녕, 친구? 반가워.
아!
어, 잡았다. 아!
야,
<laughs> 너무 오바야, 이거. 어, 잡았다, 한 명 더.
아, 이거 탄약 어떻게 채워?
하나 시간 지나면 차요.
다시 부수고 다시 받으면 돼요.
여기 있지 마요.
왜 어디 쏠라고 있어?
이것도 헬기다.
아, 뭐야?
와, 하늘에서 박격포 겁나 떨어져. 졸라 무서워. 어, 두, 둠스데이 세계 최후의 날인가?
뭐야?
나 박격포 피하면서 이제 피할 수 있어. 견문색 팩이야 이제. 보면서 피한다.
Hi?
아, 뭔가 수평이 안 맞아. 뭔가 이상하게 날라가.
와.
저리가.
어, 왜요? 쏘면 안 돼? 아,
아, 스팟이나 찍어봐야지.
수박, 저도 찍고 있어.
아, 됐어.
따라갈까?
이렇게 돼 이상 스팟 찍는다. 사람 스팟 찍을게요. 빨리 빨리 쏘세요 거기다가. 스팟 찍음. 어어어.
아우씨.
<laughs>
아, 박격포 이상하게 돌아. 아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 이상해, 이거.
저기 저기 숨는 거 어딨죠?
저, 저거 어떻게 잡죠?
어, 잡.
아이, 저, 잡혀져요. 잘만 설치하면.
피해!
저,
아, 박격포 이상.
와, 박격포 미쳤다.
어, 어, 어.
아,
Oh shit.
<laughs> 이, 이분 무서워?
같이 죽어라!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게 뭔가 이상하다 이거.
야, 하자 사람 누구예요?
예!
접니다.
누구야?
접니다.
찰리 분대요. 찰리 분대가 했대요.
어, 이분 산 탄다.
얘 붙어 있어야지.
이분, 이분 산 올라간다.
아, 산, 산은 뭐야.
<laughs> 산 올라간다.
아니, 아니, 이, 이번에 박격포에 붙어있어.
아, 저 산다는 거 뭐야, 저거.
산은 심했다.
아저씨 여기서 등산하시면 안 돼요.
아니 여덟 명이서 진짜 마피아 하고 싶은데
와.
Oh yeah.
어울려줄 사람이 없어.
오! <laughs>
마피아야?
얄라 얄라 얄라리 얄라.
예, 쿵님 마, 마피아 하면 안 돼요?
패작하세요.
얄라 얄라.
저.
어, 마피아도 좋은데.
브라보, 브라보 포대가 지금 패작하고 있네요. 브라보가 마피아 하자고 하면 마피아 하는 거죠, 뭐. 룰, 룰은 이제 진, 진 스쿼드가 하기로 했으니까.
아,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올라가지?
얄라 얄라 얄라리 얄라.
와, 미친, 이게 뭐야. 바로 뒤에 박격포 두 개. <laughs> 아, 스팟이나 찍어야지.
<laughs>
바로 가게 사들지 연막.
아, 그 헬, 헬기장 밑으로 들어가지 마요. 그거 안, 안 된다고 했어.
어, 예.
어머, 계속 맞추네.
아니, 쏘...
아!
에이, 박격포 두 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Q 좀 찍고 다녀요, Q 좀.
어머, 어머, 어머.
알파분들 Q를 안 찍어. 다 개인주의야.
스팟 찍어요, 스팟.
여러분, 스팟 찍읍시다.
내 바퀴 먼저 터졌대.
스팟을 찍는 참 배필인이 됩시다.
알피지전도 재밌는데.
삼십.
알피지.
아, 진짜.
독화살, 팬텀, 팬텀 브로드헤드전도 해봤고, 독화살,
<laughs> 저번 스팟 찍고 있어.
근데 팬텀이 없어서.
독화살전, 독화살전 해봤고, 폭발탄, 폭발탄 하늘에 쏴가지고 땅에 떨어지는 폭발탄으로 싸우는 것도 해봤고, 진짜 님들이 상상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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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그 어떤 것도 다 해봤습니다.
에?
근데 오늘만큼은 해본 게 없네요.
온다.
아!
<laughs>
산 다시 산.
떠들어, 내 빈지.
예측샷! 아, 안 죽었어. 말도 안 돼.
에이, 어딜 쏘시나.
예측샷?
오야.
아, 반샷.
끔찍하죠.
오, 잡았다! 나이스!
아, 으어. 깜짝해.
Reloading.
에?
이분 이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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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뭐가 이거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이러다 바뀌, 오야, 바뀌, 바뀌,
와!
아, 진짜 이상하네.
뻥인데. 아, 근데 박격포전,
아, 왜 여기
에,
걸무레일에서 박격포전 해야 될 것 같은데?
걸무, 걸무. 여기서
일어나 보세요.
제가 걸무레일에서 폭발탄초
<laughs> 님 뭐예요, 님?
아!
해가지고 하늘에 쏴서 맞추는 거 해야 돼.
나이스!
맵이 너무 작아요.
아, 근데 이거 안 끝나, 이거.
아이.
이거 안 끝나. 이거 솔직히 안 끝날 것 같아. 이 분 남았어.
헬, 헬기, 헬기, 그 헬기장 미팅 가져갑시다, 솔직히.
예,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 집에는.
다 같이 헬기 이 층 올라 이 층 가고 싸우는 거예요.
어? 이분 뭐지? 어? 이분, 이분 이거 사기 아닙니까? 이거 사기? 응? 어?
누구요?
이, 이거 맞출 수 있다고요?
어? 뭐야?
어, 마, 어, 어?
아, 박격포네?
어?
오.
음.
뭐징? 분명 쐈는데? 안 맞네.
여러분, 스팟 좀 찍어주세요.
스파 찍었어요.
아니, 브라보 분대요, 브라보 분대.
아, 위치가 애매하다.
뭐야, 뭐야, 이거, 이, 이놈들 여기 부활, 뭐야, 이거, 씨.
어!
뭐야 뭐.
아니, 씨.
<laughs>
<laughs> 아니, 씨. 아니, 씨.
방금 장비 제 앞에 있다가 죽 죽으신 분 누구예요?
저요.
저요.
<laughs> 아, 미쳤다.
와, 와, 님들 그건 좀 아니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위치 잘 잡은 건데, 이거.
아이, 너무했다.
마슐리, 마슐리.
뭐, 뭐 했는데요?
<laughs> 쏴봐요.
이거 뭐죠? 아싸, 대스타다, 대스타.
어? 게이득?
그 아웃브레이크 맵에서 레이싱도 해봤거든요? 그 버기 car 가져와가지고. 근데 그 버기 카를 일반 버기 카가 아니라 버기 car 뒤에 C, 아군이 씨포 붙여서 씨포 부스터 써가지고 카트라이더 부스터
<laughs>
별짓 다 했네.
쓰듯이, 그러니까 드리프트에서 막 코너 갈 때마다 아군이 한 명씩 대기하고 있다가 씨포를 설치해줘요, 차에다가.
어.
그리고서 이제 씨포 쓰고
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가다가 또 씨포 채우고.
이번에, 이번에 졌으면, 이번에 졌으면 그거 하고 싶었는데, 멀리 던지기 하고 싶었는데.
그거 뭐예요?
팀원들, 팀원들 차 한 번, 하나 태워가지고 씨포
<laughs>
아이, 이분 나 보고 있어, 와.
날려서 더 멀리 날려. 그러니까 씨포, 근데,
그럼 그거 그 일회성이잖아요, 그거. 그러니까 제일 늦게 날, 제일 작게 날린 사람이 룰 정하기예요, 그럼?
예, 제일 작게 날린 사람이 룰 정하는 걸로.
어, 금방 끝나겠다, 그거.
에?
금방 끝나겠다. 괜찮겠다.
꿀잼 칸 아닙니까?
그거 해보죠. 진, 진 쪽이.
그, 뭐, 멀리 달리기요?
아, 여기, 여기 애매한데, 이거.
네, 뭘, 일단, 일단 진 스쿼드가 정하는 거니까.
거리가.
네, 브라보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알파분들 왜 이렇게 잘하는 건데?
안녕하세요.
아, 아
아!
알, 알파 넘나 잘하는 것.
죄송합니다.
알파는 뭐 다 잘해. 이님들은 뭐,
요호호.
Oh yeah! Double kill.
아, 밥만 먹고 이것만 했어.
자, 어, 제가 또다시 혼종을 만들어 봅니다.
알파는 뭐, 알파는 all weapon 특화야?
빨리 섞어요, 빨리 섞어. 섞어, 섞어.